자취방에 딱 맞는 미니 건조기, 위니아 삼 킬로그램 건조기를 직접 써봤어요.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설치 걱정 없고 소량 빨래도 빠르게 말릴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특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기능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스테인리스 건조통이라 위생 걱정도 없답니다. 다섯 가지 맞춤 코스로 옷감에 딱 맞는 건조가 가능하고 터치 디스플레이로 사용도 간편해요. 이사하면서 공간 때문에 고민했는데 위니아 미니 건조기 덕분에 빨래 걱정 덜었어요. 가격도 착하고 성능도 좋아서 완전 만족. 매일 쓰는 수건이나 속옷도 살균 건조하니 안심이에요. 아기 옷 건조하려고 샀는데 삶는 기능은 없지만 살균 기능 덕분에 안심하고 쓰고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요. 필터 청소가 조금 귀찮긴 하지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괜찮아요. 다만 이불처럼 큰 빨래는 좀 힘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